주택건설사 투자, 분양계획서와 실제 공사 차이가 크면 문제되나요? 주택건설사 투자 과정에서 분양계획서와 실제 공사 내용 사이에 상당한 차이가 발생하면 투자자는 계약상 권리와 기대 수익이 침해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계약 위반 또는 사기적 행위에 해당할 여지가 있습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먼저 분양계획서, 계약서, 홍보자료 등 문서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공사 현장과 비교해 차이 범위와 성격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차이가 단순 설계 변경인지 투자자 피해로 이어질 정도의 중대한 변경인지 평가하고 필요시 전문가 감정이나 현장 조사 기록을 확보해야 합니다. 법적 대응으로는 시정 요구, 계약 해제, 손해배상 청구 등이 가능하며 대응 전략 수립 시 공사 진행 상황, 계약 조건, 공사 지연 여부, 손해 발생 규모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초기 단계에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자료 수집, 증거 확보, 협상 전략을 체계적으로 준비하면 향후 분쟁 해결과 손해배상 청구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